오늘은 금년도 추수감사 절기 예배 날입니다. 그래서 이 감사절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우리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라는 생각으로 말씀을 묵상하다가 오늘 본문을 택하게 됐습니다. 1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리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바르게 살지 못해서 전쟁에서 졌고 그 결과 나라를 잃어버리고 포로로 끌려가서 3, 4대에 걸쳐서 포로 생활을 하던 끝에 해방이 된 순간을 지금 노래하는 거죠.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았도다. 꿈이냐 생시냐 이거죠. 실감이 안 날 정도로 믿어지지 않는, 하루 이틀도 아니고 70년 동안을 노예 생활을 하다가 순간적으로 그야말로 활 한 번 안 쏘고 칼 한 번 안 쏘고 해방이 된 겁니다. 이게 믿어지겠습니까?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 얼마나 사람들이 그 해방된 순간 자기들 자신들을 뒤돌아봤겠습니까? 그래서 2절에서는 그걸 여호와께서 저희를 위하여 대사를 행하셨다, 큰 일을 행하셨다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큰 일이 일어난 건가, 그거를 한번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2절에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중간에 여호와께서 대사를 행하셨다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이 하셨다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이죠. 여호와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도 그곳에 함께 계셨다 하고 같은 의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의 그 고난을 통해서 변화되길 바라신 하나님이죠. 고난을 통해서 그 안에 있던 단단한 것들이 깨지면 죄를 멀리하게 되고, 세상적으로 살았습니다. 육으로 살았습니다. 형식적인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이러한 죄를 뉘우치면서, 그런데 고난이 이 민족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런 오늘 고백의 내용입니다. 이 고난이라는 것, 이거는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결과를 가져오는 축복의 통로가 된 거죠. 이 고난에 대해서 가장 우리에게 귀감이 되는 말씀이 시편 119편 몇 페이지 앞에 있습니다. 시편 119편 71편 합독하시겠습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은 유익이라는 겁니다. 당할 땐 쓰라리고 아프지만 그 고난 당할 결과는 유익이라는 거예요. 그 유익을 우리 위대한 성군 다윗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다. 놀라운 율례는 하나님 말씀이죠. 계명이라고도 하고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배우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살지 않았다는 얘기죠. 삶 속에. 그랬다가 하나님 말씀을 배우게 됐는데, 근데 우리가 여기서 살펴볼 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 말씀, 율법을 중심에다 두고 살았습니까? 말도 못하죠. 하루에 11번 공식적인 제사가 있는데 그 제사 드릴 때마다 말씀을 낭독했어요. 얼마나 말씀에 치중을 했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한 문장으로 고난당할 때 은혜를 받았던 대목을 설명을 했는데, 이것을 풀어주신 분이 한 분 계세요. 정말 놀라운 통찰력을 가지고 계신 사도 바울이 이걸 풀어주셨습니다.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거기다 밑줄을 치시고요. 주석을 다는 겁니다. 로마서 2장 28절에서 29절.
성경을 100번 봐도 율례를 배운 게 뭔지 깨닫기 힘들지만 사도 바울은 이거를 한 문장으로, 두 문장이죠. 28절, 29절. 한 문장으로 설파해 놨습니다. 놀라운 말씀입니다. 보세요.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인이죠. 그런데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고 29절에 보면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이렇게 그 놀라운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고 그랬지만 29절에서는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이 두 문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표면적 유대인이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벌을 주셔서 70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면서 고난을 겪게 하셨는데 그 고난을 겪게 하신 이유가 자기 자신들이 표면적 유대인밖에 안 된다. 이면적 유대인이 못 됐다. 그거죠. 자, 이면적이라는 단어. 이게 아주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이면적, 칠판을 보시면요. 크립토스라는 단어입니다. 이면적. 크립토스는 내면적, 내부의, 숨겨진, 비밀의, 이면적. 이런 뜻이죠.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해석을 저는 내면적으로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표면적이라는 건 외면적이죠. 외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혈통, 또 국적. 그게 유대인이 아니고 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이 유대인이라는 건 하나님 백성을 의미합니다. 영적으로는. 내면적 유대인, 내면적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28절에서 표면적 육신의 할례를 한 사람이 아니라 29절에 할례는 마음의 할지니 이겁니다. 마음의 할례를 한 사람, 이 사람들이 내면적 유대인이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통찰력입니까? 자, 그런데 지금부터 이제 가장 중요한 말씀이 선포됩니다.
이 내면적 할례는 무엇으로 하느냐는 거예요. 내면적 할례는 거기 써있죠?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하다라는 것이 이 놀라운 바울 사도의 선포입니다. 우리 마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모습의 내면적인 그런 모습을 갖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죠. 말씀이 근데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 나왔죠. 신령, 이 말씀 얘기입니다. 그 다음 의문. 말씀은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신령이라는 말씀이 있고 의문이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게 평생을 교회를 다녀도 이해하기 쉽지 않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풀어주셔야지만 알 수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걸 원어를 보면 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신령에 있고 신령이라는 단어는 원어 성경을 보면 칠판 두 번째 프뉴마를 번역한 거예요. 프뉴마라는 거는 영 또는 대문자로 쓰면 그게 성령인데 여기서는 성령이 아니죠. 영입니다. 말씀은 영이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말씀에는 의문이라는 거는 원어를 보면 그라마를 의문이라고 우리가 쓰지 않는 한자 용어를 썼는데 우리 순수한 한글로 보면 글자, 문자 이런 뜻의 그라마. 그래서 성경을 보는 거는 영으로 보는 법이 있고 글자를 통해서 성경을 보는 방법이 있고 이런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마음의 할례를 받으려면 의문, 글자로 성경을 봐서는 마음의 변화가 안 일어나요. 마음의 할례라는 거는 세상 것이 바뀌고 하나님 것으로 바뀐다는 거죠. 우리 마음이. 그건 영의 말씀에 그런 근본이 있다는 겁니다. 이 성경을 보는 두 시각, 두 관점, 이거를 지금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육의 세계가 글자를 통해서 하나님 세계를 이해한 수준, 그게 육의 세계죠. 육의 세계가 이 영의 말씀이 들어올 때 이 육의 세계가 청산되고 영의 세계가 열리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이제 결론입니다. 본문으로 돌아가서요. 5절, 6절이 결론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자, 고난을 통해서 신령, 영의 말씀을 깨달은 사람들이 하는 행위가 뭐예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죠, 주제에. 자, 눈물을 흘리며라는 거는 그 70년 동안 3대 4대, 보통 그 당시에 20살이면 15살에서 20살이면 결혼을 했어요. 그 옛날에. 그러니까 70년이라는 거는 3대 4대에 걸쳤어요. 3대 4대에 걸쳐서 포로 생활을 하면서 먹을 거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입을 거 제대로 입지 못하고, 을래 강변에 그 텐트 하나 쳐죽은 텐트 속에서 70년을 살았어요. 얼마나 뼈아픈 삶을 살았습니까? 그런데 눈 깜짝할 새에 70년이 되니까 하나님이 순간적으로 해방을 시켜주셨어요. 그러니 그 후회의 눈물, 회개의 눈물, 잘못 살았습니다. 회개의 눈물, 감격의 눈물, 해방시켜 주시다니요. 감사의 눈물, 변화의 눈물을 흘린 거죠. 그리고 눈물을 흘리며 감사한 결과가 씨를 뿌리는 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아까 로마서에서 본 영의 말씀, 즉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알다시피 에베소서 1장 13절에 보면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이다. 진리의 말씀을 깨달았다는 것은 천국 들어가는 말씀, 천국의 문이 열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눈물을 흘리면서 감격에 겨워하는 거죠.
우리가 믿는 사람들의 최대 목표는 구원받는 거죠. 하나님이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포로 생활을 끝나게 해주신 게 아니에요. 진리의 말씀을 열어주셔서 천국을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걸 오늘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했지만, 우리는 이 구원이 보일 때 감사의 제사를 올릴 수 있죠. 이게 진정 감사제의 가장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갈 마음의 자세죠. 시편 50편 하나 보시겠습니다. 조금 앞에 시편 50편. 예배 중에 최상의 예배가 뭐냐? 구약에선 예배를 제사라고 그랬죠. 시편 50편 23절 합독하시겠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오늘 말씀을 요약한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배 중에는 감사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으며 어떻게 변화를 시켜서 감사를 드리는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만들어 주셨나. 그럴 때 영화롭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러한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신 그 배경에는 행위를 옳게 하는 자가 되게 해주셨다는 겁니다. 진리를 통해서 육의 세계를 멀리하고 영의 세계, 하나님의 세계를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셨다는 그러한 감사의 내용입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감사. 구원의 길로 나가게 된 감사. 이러한 감사의 마음을 드리는 감사의 절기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2024년도 감사 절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이 진정 기뻐하시는, 진정 즐거워하시는 발걸음이 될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사오니 우리가 모두 이러한 교훈을 따라서 올바르게 사는 사람들이 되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